네, 좋아요. 정면부터 볼게요. 네, 좋아요. 네, 밝게 한 번만. 네, 좀 손동작 하나 더만. 손동작 하나 다른 더. 네, 좋아요.
골고루 좀 봐주세요.
가운데 아래도 한번 봐주세요.
오른쪽 위요, 왼쪽이요. 주아 씨 시선 멀리 뒤쪽이요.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 볼하트.
왼쪽 아래 좀 봐주세요.
오른쪽에도 볼하트요.
양볼하트 한번 할게요. 양볼하트.
여기 아래도 한 번요.
자, 볼콕 한번 할게요. 볼콕. 아, 예. 네, 오른쪽도 봐주세요.
준비되셨나요? 예. 네, 두 분 조금만 더 붙어보실게요. 네, 좋아요. 살짝만 왼쪽으로. 오케이. 네, 좋아요. 일단 미소 먼저, 미소. 좋아요. 손 안 쓰고 밝게 한 번만 더. 네, 좋아요. 네, 손동작 해볼게요. 인사나 손하트. 오케이, 하트. 좋아요. 네, 멋있는 포즈 한번 해볼게요. 쭉 틀어서. 네, 좋아요. 네, 가운데 됐습니다.
볼하트 한 번만 하실게요. 손하트.
보라도
네, 볼하트 좋아요. 시선 뭐, 시선 밑에부터 한번 봐주세요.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
오른쪽이에요.
오른쪽도 하트 한번 해주세요. 두 분 다 이쪽이요, 이쪽. 자, 두 분 같이 볼하트 한번 해주세요.
왼쪽도요.
가운데 아래도요. 네, 두 분 한번 꽃받침 한번 할게요. 꽃받침. 예, 예. 꽃받침. 예, 예.
네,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면서 멋있는 포즈 하고 마무리할게요.
네,
네, 멋있는 포즈 한번 하고 마- 마무리할게요. 여기 가운데.
어, 어, 어.
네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가운데 먼저 보실게요. 네, 좋아요. 조금 더 밝게. 네. 손하트 해볼까요? 좋아요.
골고루 좀 봐주세요.
자, 오른쪽도 볼하트요.
시선 돌려서 왼쪽이요.
여기 들렸다가.
정희 씨 꽃받침도 좀 해주세요.
자, 그대로 시선 오른쪽도요.
정희 씨 볼콕 한번 할게요. 볼콕.
예.
예.
안녕하세요. 가운데 먼저 볼게요. 가운데 여기 먼저 볼게요. 네, 좋아요. 네, 밝게 한 번만 더. 좋아요. 손동작 해볼까요? 네, 다른 것도. 인사. 네, 멋있는 포즈 몇 개만 해볼게요. 몸 틀어서. 네, 좋아요. 네, 가운데 끝났습니다.
왼쪽 보라트요. 네, 보라트요.
왼쪽 아래 좀 봐주세요.
양보라트 한번 할게요. 양보라트. 예. 아, 그렇구나.
볼콕 한 번만 해주세요. 볼콕.
볼콕, 볼콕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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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예, 예, 예.
충분히 되셨을까요?
그렇구나.